혹시 이런 얘기 들어봤어? 중국에 가면 베니스도 있고 런던도 있고 심지어 브라질의 예수상도 있다. 어떻게 그게 가능하냐고? 중국 사람들은 지구 곳곳에 유명한 도시와 건축물을 그냥 중국 땅 위에 통째로 복제해버렸거든. 1. 중국의 가짜 베니스 플로렌스 타운. 중국 저장성 항저우에는 베니스가 있다. 이름은 플로렌스 타운. 원래는 이탈리아 베니스를 모티브로 만든 고급 주택 단지야. 운하가 흐르고 물 위에 곤돌라가 띄어져 있고 아치형 다리와 유럽풍 건물까지 그대로 재현했어. 멀리서 보면 진짜 베니스 같아서 결혼사진을 찍으러 오는 사람들이 많아. 근데 문제는 가까이 가면 티가 난다는 거야. 물은 탁하고 곤돌라는 전시용이라 움직이지도 않아. 그래도 중국 사람들은 여기서 인증샷을 찍으면서 유럽 여행 왔다고 올리기도 한대. 2. 가짜 런던 템즈타운. 중국 상하이 근처에는 런던이 있다. 빨간 2층 버스, 런던의 상징인 빅벤 시계탑, 영국풍 벽돌 건물까지. 영국 감성 그대로 따라했어. 하지만 여기도 비슷한 문제가 있어. 지어놓고 보니 비어있는 건물들이 많아서 밤이 되면 무서울 정도로 조용하고 썰렁하대. 그래서 사람들은 여기를 짝퉁 런던 유령마을이라고도 불러. 중국 SNS에선 인스타용 배경으로는 딱이라는 평가야. 3. 허베이의 가짜 스핑크스. 중국 허베이성에선 진짜 웃긴 일이 있었어. 거대한 스핑크스를 똑같이 만들어 세웠거든. 근데 이게 문제가 됐어. 이집트 정부가 중국에 공식 항의한 거야. 문화유산을 무단으로 복제했으니 철거하라고. 결국 중국 정부는 이 스핑크스를 철거했어. 이 사건은 전 세계 뉴스에도 나오면서 중국식 모방의 끝판왕이라는 평가를 받았지. 물론 철거되기 전에 많은 사람들이 가서 사진을 찍었어. 이집트 스핑크스를 실제로 보긴 힘드니까. 4. 짝퉁 할리우드 영화 촬영장. 베이징 근처에는 중국판 할리우드 영화 촬영장도 있어. 미국 할리우드를 따라 만든 스튜디오인데 빨간 카펫, 골든 게이트 브리지 같은 배경, 서부극 마을 세트까지 있어. 하지만 여기서 찍힌 영화들은 대부분 중국풍이라서 미국 할리우드 느낌이라기보단 중국스럽다고 많이들 놀려. 그래도 영화 촬영지이자 관광지로 여전히 인기야. 5. 짝퉁 브라질 예수상. 마지막으로는 브라질 리우데자네이루의 명물인 예수상까지 복제한 사례야. 광동성에 지어진 이 예수상은 팔을 벌린 포즈, 언덕 위에 서 있는 모습까지 리우의 원본과 거의 똑같아. 다만 크기는 좀 더 작고 주변이 브라질의 슈가로프 산이 아니라 그냥 평범한 중국 마을이라 묘하게 어색하다는 평이 많아. 그래도 주민들에게는 인증샷 명소고 지역 홍보물이나 부동산 광고에까지 등장할 정도야. 중국 사람들은 진짜 대단한 게 왜가? 그냥 만들어 라는 마인드가 있어. 그래서 가짜 베니스, 가짜 런던, 가짜 스핑크스, 짝퉁 할리우드, 심지어 브라질 예수상까지 이 모든 걸 중국 땅 위에 지어버렸어. 어떤 사람들은 짝퉁이라고 비웃지만 어떻게 보면 재밌고 신박한 관광지이기도 하지. 뭐가 됐든 중국은 늘 상상 이상이야.